아름답고 미운 새 아미새 당신 이게 비밀이야. 남자의 애간장만 태우는 여자. 안 보면 보고 싶고 보면 미워라. 다가서면 떨어지는 아름다운 미운 새. 다같이 한 번 더! 그렇지! 아미새가 나를 울린다. 사랑이야 아미새야 아미새야 여자! 미워할 수 없는 새 아미새 당신 남자의 약한 마음 흐르는 여자. 간다고 말만 하면 눈물 흘리네. 떠나려면 정을 주는 아름다운 미운 새. 다같이 안 들립니다. 한 번 더! 저다 아미새가 나를 울린다. 사랑이야 아미새야 아미새야. 자, 한 번 더 가자. 한 번 더. 그렇지! 아미새가 나를 울린다. 사랑이야 아미새야 아미새야 여자! 이별에 밤을 새고 구름처럼 떠나간 당신 그렇게도 정을 주며 기약했던 사람인데 정우야! 소리치며 통곡한들 소용있나요?
감사합니다. 사랑이란 바람 같은 것 가거라 가거라 저 맞아 가거라. 아, 아, 아. 가슴에 찾아오는 남자의 눈물 좋다. 좋다. 이별의 오빠야 밤을 새 뭔 돈 있다고 이랬노. 고맙습니다. 당신은 고맙습니다. 그렇게 정을 주며 기약했던 사랑인데 고맙습니다. 손시간 독백한 듯 소용하여 사랑이란 바람 같은 것 아랫도리 새팔 피레시오 가거라. 감사합니다. 아, 멀리 가거라 언니야. 아, 아, 가슴을 태워버린 자의 눈물. 고맙습니다. 언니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언니야, 아유 뭔 돈이 있다고. 언니야, 시집을 잘 갔는데. 아이고, 고맙습니다. 누구나 있으면서 세상을 사는 돈 달라는 얘기가 아닌데 기다리면 숨이 못 살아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은 그것처럼 슬픔을 간직 기다리마라 이 새끼야. 내 앞에 저 미소를 지네요. 고맙습니다. 언제 한번 가슴을 열고 소리내 내가 소리 내어 울어볼라니. 오라버니 고맙습니다. 나 사랑을 이유로 믿어두고 지내 그 세월이 너무너무 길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아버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누구나 웃으면서 세상을 살면서도 아랫도리 세상에서 숨기고 살아도 나의 그런저런 슬픔을 간직하고 언니야 내 앞에서 미소 지어 언제 한번 그건 나올까요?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울어볼라니. 감사합니다. 남사랑을 이유로 묻어두고 오시네 그 세월이 너무 길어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언제 한번 그건 나올까요? 가슴을 열고 고맙습니다. 소리내어 울어볼라니. 남사랑을 이유로 묻어두고 오시네 그 세월 아버지 아래도리 제발 계셔. 아버지 앉아 앉아. 아버지, 아이 수고 많아요. 아닙니다 아버지. 내 먹고 살자고 하는 거지. 고맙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언니야, 아, 뭔 돈이 있다고 이래 지금. 언니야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살겠습니다. 가지마 가지마 동아줄로도 미련만 한숨만 제발 남지 않는 삶이 되길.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눈물방울 둘로 여기서 살아왔지만 후회한 적 없다면 그건 거짓말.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나 살리라 오늘 내일도. 고맙습니다. 아, 예 준다고요? 아, 야 준다고요?
고맙습니다. 가지마 가지마 동아줄러도 고참니 청춘. 건강하세요. 미련만 한숨만 제발 남지 않는 전쟁이 금방 길로 여기서 살아갔던 난 엄마야 언니야 이 뭐이고 거짓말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나 살리라 오늘 내일도 그 길로 여기서 살아갔던 난 그리워 후회한 적 없다는 그건 거짓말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고맙습니다. 나 살리라 오늘 내일도. 오빠 오빠야 오빠야 가다가 야쿠르트나 사먹지. 오빠 고맙습니다. 그 돈은 엄마가 준 거야. 원래 원래가 돈은 원래 여자들이 관리하는 거야. 고맙습니다. 어머니 고맙습니다. 두 분 건강하세요. 아이고 세상에 본게임 하기도 전에 이 뭔 사건이고. 아, 이래서 캔디가 갱상도 오는 걸 좋아하는 기라요. 예. 내가 진주 사람인 게 내가 진짜 그러고 우리 대한민국에서 진짜 댕기는 말다 댕길 때마다 행사 갈 때마다 느끼는 게 갱상도 사람들이 매너가 제일 좋아. 그것도 요즘 갱남 이쪽으로 사람들이. 캔디 말이 맞나 안 맞나? 전라도가 제일 좋다고 했다고 내가 익산에서 익산 익산 벚꽃 축제 가서 그래. 그거는 사람이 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인생은 양아치같이 대전가 원래가 인생은 양아치같이 여기 붙었다 저기 붙었다 사는 겁니다. 응. 원래 그리 사는 거예요, 단장님. 자, 지금부터 캔디는 아유 홍성맨 아유, 밤새도록 쇠가 만발이 빠지게 달려와가지고 이리 와, 내가 한번 안아줄게. 사고가 얼마 전에 크게 났는데 아프지 말고.
안 아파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건강한 모습으로 뵈서 다시 너무너무 좋고, 자, 지금부터 캔디가 열심히 갈게요. 근데 캔디는 물건 안 팝니다. 엿장사 아닙니다. 이 톡 까놓고 여기서 이렇게 더운 날 미쳤다고 축축 처지는 엿 같은 거 먹고 있습니까? 캔디는 엿장사 아닙니다. 그럼 엿은 누가 파느냐? 우리 버드리 단장님이 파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캔디는 지금부터 삼십 분 동안 역가이 치고 장구 치고 북 치고 쇠가 만발이 다 갈 겁니다. 그렇게 라일락의 질 때까지 하나 주시고, 추억의 발라드 메들리 하나 주시고, 그리고 존재 이유 쓰리 하나 주시고, 그리고 만년사랑 하나 주시고, 그리고 배 띄워라 망부석 메들리하고 엄마 아리랑까지 한번 쭉 한번 날려봅시다. 엄청 실이 덥습니다. 진짜 숨이 꼴딱꼴딱 넘어갈 것 같아요. 그래도 캔디가 우리 여기 버드리 공연단 함안 수박축제 찾아주신 분들, 캔디가 해드릴 수 있는 건 눈과 귀를 즐겁게 해드리는 그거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앉아서 보이소. 캔디가 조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캔디가 엿을 판다! 개 같은 년입니다. 내가 내 설만이 내가 내 동네 와가지고 그렇게 물건을 팔고 엿을 팔겠습니까? 캔디는 엿쟁이가 아닙니다. 여러분들께 멋있는 공연으로 삼십 분 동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즐기실 준비 되신 분들만 다시 한 번 더 박수와 함성 가자! 안녕이라는 인사는 내게 단 한 번도 말하지 않았어도 나는 느낌으로 알 수 있었지. 이제 다시 만날 수 없음을. 내게 날카로운 흔적을 남겨도 보고픈 건 미련이 남아서일까. 이제 내 품에서 벗어나고 있네. 돌아보지 마. 내가 안타까워서 혹시라도 눈길 주지 마. 생각하지도 마. 또 다른 내 삶에서 나와 함께 했던 그 기억들을 다시는 만질 수 없겠지. 따스한 너의 체온을. 축복 언니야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할게 언니야. 아프지 말고 같이 건강하자. 고맙습니다 언니야. 박수 한 번만 주세요. 너의 마음이 내게 날카로운 흔적을 남겨도 고픈 건 미련이 남아서일 거야. 이제 내 품에서 벗어나고 있네. 돌아보지 마. 내가 안타까워서 혹시라도 눈길 주지 마. 생각하지도 마. 또 다른 내 삶에서 나와 함께 했던 그 기억들을 다시는 만질 수 없겠지. 따스한 너의 체온을 다시는 만질 수 없겠지. 따스한 너의 체온을.